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최근 정부가 발표한 국민연금 관련 소식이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정부는 2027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국민연금 자동가입 제도를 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만 18세가 되는 모든 청년이 국민연금에 자동으로 가입되며 초기 보험료는 국가가 대신 납부하는 방식입니다. 한편 국민연금공단의 자료에 따르면 지난 5년 6개월 동안 국민연금 보험료 중 1조 5,410억 원이 과오납금으로 발생했으며 이 중 일부는 소멸 시효로 인해 환급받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정책 발표와 과오납금 문제는 국민연금 제도의 구조적 개선 필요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고등학교 3학년 국민연금 자동가입 제도는 청년층의 국민연금 조기 가입을 유도하여 노후 보장성을 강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제도는 2027년을 목표 시점으로 준비되고 있으며 만 18세가 되는 청년이라면 직업이나 소득 유무와 관계없이 국민연금에 자동으로 가입됩니다. 정부는 가입 직후 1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보험료를 대신 납부해주며 이후에는 청년 본인이 계속 납부할지 납부 예외자로 전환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소득이 없어 납부를 중단하더라도 최대 10년간 소급 납부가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정책의 배경에는 국민연금 조기 가입의 경제적 이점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가입 기간이 길수록 연금 수령액이 증가하는 구조입니다. 지역 가입자 기준으로 월 9만 원을 납부할 경우 10년 납부 시 월 20만 원을 수령하지만 20년 납부 시에는 월 41만 원을 수령하게 됩니다. 따라서 만 18세부터 가입하면 더 긴 가입 기간을 확보할 수 있어 노후의 연금 수익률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 정부의 설명입니다. 또한 이 제도는 국민연금 제도 참여 기반을 확대하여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효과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책에 대해서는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일부에서는 현재 국민연금이 40년 뒤 고갈될 것이라는 경고가 나오는 상황에서 청년층의 초기 보험료를 정부가 대신 부담하는 것이 재정 악화를 심화시킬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합니다. 또한 국민연금 제도의 재정 안정화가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제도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부족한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에게 자동 가입을 먼저 시키는 것은 순서가 맞지 않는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자동 가입 후 본인이 납부 여부를 스스로 판단해야 하는 구조가 오히려 청년들에게 혼란을 가중시킬 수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과오납금 문제는 또 다른 중요한 이슈입니다. 과오납금이란 내지 않아도 될 보험료를 더 낸 것을 의미하며 주로 이중청구나 행정적 착오로 인해 발생합니다. 구체적으로는 국민연금 보험료를 납부한 후 자격 상실, 납부 예외, 소득액 변경 등을 소급 신고하여 납부할 보험료보다 더 납부했거나 같은 달 보험료를 두 번 이상 납부한 경우가 해당됩니다. 지난 5년 6개월 동안 발생한 과오납금은 총 1조 5,410억 원이며 건수로는 198만 4천 건에 달합니다. 2020년에는 2,245억 원이었던 과오납금이 2024년에는 3,228억 원으로 증가했으며 2025년 상반기에만 23만 4천 건, 1,532억 원의 과오납금이 발생했습니다. 과오납금 환급과 관련하여 주목해야 할 점은 신청주의 원칙과 소멸 시효 제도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과오납금을 자동으로 환급하지 않으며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과오납 발생일로부터 5년 이내에 신청하지 않으면 환급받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2020년에 과오납된 5천 건, 약 10억 원이 시효 만료로 인해 환급받지 못했습니다. 현재까지 주인이 찾아가지 않은 미환급금은 17만 건, 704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과오납금이 있는 경우 환급 신청 안내문을 발송하고 있습니다. 최근 5년 6개월 동안 발송된 통지서와 문자 메시지는 468만 8,071건에 이르며 이러한 통지 업무에 소요된 행정비용만 약 18억 8,400만 원입니다. 과오납금이 발생하고 통보를 위한 행정비용이 지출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급을 놓치는 사례가 계속 발생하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한지아 의원은 과오납금의 상당 부분이 가입자의 지연 신고에서 비롯되지만 매년 수십만 건이 반복되는 만큼 제도적 개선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이 사후 환급에만 치중할 것이 아니라 과오납 발생 자체를 예방하는 구조로 전환하여 국민 불편과 불필요한 행정 비용을 줄여야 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는 시스템 개선을 통해 사전에 과오납을 방지하는 것이 사후 처리보다 효율적이라는 관점을 반영한 것입니다. 과오납금 환급을 신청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대상자에게 우편이나 문자로 과오납 사실을 통보하고 있으며 온라인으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컴퓨터를 이용할 경우 네이버에서 국민연금 과오납을 검색하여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 접속한 후 과오납금 조회 화면에 조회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다만 로그인이 필요하여 어르신들에게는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보다 간편한 방법으로는 국민건강보험공단 센터 1577 1000번으로 전화하여 과오납금 여부를 확인하고 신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전화 연결이 어려운 경우에는 가까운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우편과 문자를 꾸준히 확인했으나 과오납 통지를 받은 적이 없는 분들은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무방합니다. 일부 가입자들은 직장을 옮기는 과정에서 이전 직장과 새 직장의 보험료가 중복으로 청구되는 경우를 경험했으며 이를 뒤늦게 발견하여 환급 신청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또한 소득 변동을 신고했음에도 시스템 반영이 지연되어 과도한 보험료가 청구된 경우도 보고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민연금 제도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재정 안정화와 제도 효율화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청년층의 조기 가입을 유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현재 가입자들의 신뢰를 확보하고 제도 운영의 투명성을 높이는 것이 우선되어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과오납금 문제는 단순히 환급 절차의 문제가 아니라 국민연금 시스템 전반의 정확성과 효율성을 점검해야 할 필요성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국민연금 가입자들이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는 과오납금이 발생했을 때 이자가 지급되는지 여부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은 과오납금 환급 시 일정 기준에 따라 이자를 지급하고 있으며 구체적인 이자율과 계산 방법은 공단에 문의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질문은 과오납금 신청 후 환급까지 걸리는 시간인데 일반적으로 신청 후 2주에서 4주 정도 소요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해외 거주자의 경우에도 과오납금 환급이 가능하며 국민연금공단 국제협력센터를 통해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고등학교 3학년 자동가입 제도와 관련하여 자주 제기되는 질문은 자동가입 후 납부를 중단했을 때 불이익이 있는지 여부입니다. 정부는 소득이 없을 경우 납부 예외자로 전환할 수 있으며 이후 소득이 발생했을 때 최대 10년까지 소급 납부가 가능하다고 설명합니다. 또한 자동가입을 거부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도 많은데 현재 발표된 정책안에서는 자동가입 방식이기 때문에 가입 자체는 자동으로 이루어지지만 이후 납부 여부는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국민연금 제도는 국민의 노후소득 보장을 위한 중요한 사회보험 제도입니다. 최근 발표된 고등학교 3학년 자동가입 정책은 청년층의 노후 준비를 조기에 시작하도록 유도하는 한편 국민연금 제도의 참여 기반을 확대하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과오납금 문제는 제도 운영의 정확성과 효율성 개선이 필요함을 보여줍니다. 과오납금이 발생한 가입자는 소멸 시효 전에 반드시 환급 신청을 해야 하며 국민연금공단은 과오납 발생 자체를 예방하는 시스템 개선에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고등학교 3학년 국민연금 자동가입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한 국민연금 과오납금을 환급받은 경험이 있으시거나 현재 과오납금이 있는지 확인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